네, 전일 미국 증시는 나스닥을 중심으로 재차 큰 폭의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다만 러셀이 견조한 모습을 보였으며 GDP 등의 견조한 경제 지표에도 국채금리가 하락하는 등 다소 일부 혼란스러운 양상 또한 확인되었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현상에 대해서 3분기 실적이 기대보다 좀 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 무한한 신뢰를 받아왔던 Magnificent Seven에 대한 주가 흔들림 현상이 보이면서 저가 자산에 대한 관심 확대 가능성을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은 다소 이를 수 있으나 향후 금리 고점 확인 이후 주가 저점이 확인되는 모습 또한 기대해 볼 수 있을 것이라 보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미 국채 금리는 장기물 중심으로 하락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ECB의 기준금리 동결 결정, 그리고 11월 FOMC에서의 동결 전망, 유가 하락 등의 요인들이 있으나 말씀드린 대로 수급상의 원인 또한 기여했을 것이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섹터를 보시면 부동산, 유틸리티, 그리고 소재 등이 상승하는 모습 보였으며 전일 메타의 실적 발표에 따라서 coms와 IT 등이 가장 큰 폭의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메타는 25일 장 마감 후에 컨센을 상회하는 실적을 발표했음에도 CFO가 중동 전쟁에 따른 광고 지출 변동성 확대, 그리고 24년 CAPEX 예상치를 하향 조정하는 등의 조치를 취하면서 주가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장 마감 후에 아마존과 인텔이 실적 발표를 하였는데 두 기업 모두 컨센을 상회하는 실적을 발표하였습니다. 아마존은 이제 급증하는 광고 수익과 7월에 있었던 프라임데이에서 사상 최고의 실적을 달성하는 모습, 그리고 클라우드 부분의 견조한 성장세로 호실적을 발표하였고, 인텔은 이제 CEO가 개인용 PC 산업이 저점을 통과했음을 언급하면서 주가 상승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스터카드, UPS, 그리고 알트리아, 포드 등이 실적을 발표하였는데 모두 컨센을 하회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주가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뭐 어제 미국 GDP 발표됐는데 7월, 8월, 9월 지표가 워낙에 좋았었기 때문에 뭐 예상은 했었던 부분인데 그래도 금리 인하 못할 것 같다라는 느낌이 더 강해져가지고 약간 증시에는 영향을 미친 것 같고요. 지금 소득 부분을 계속해서 예상을 하려고 하고 있는데 가처분 소득에서 이전 소득을 제외한 금액이 하고 그다음에 개인 지출 마이너스한 금액 차이를 보시면은 이게 지금 분명히 소득이 올라가서 소비가 늘어나는 상황은 아닙니다. 근데 이게 이전 지출이 들어가는 게 여전히 미국에서 개인들한테 돈을 퍼주고 있는 것 같다는 느낌 받고 있고, 그걸 가지고 소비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그림인 거는 맞거든요. 근데 그게 <clears throat> 지금 조금 제가 제목을 소비 전망이 어렵다라고 말씀을 드린 게 그 이전 지출이 내년에 줄어들지 안 줄어들지에 대한 확신이 안 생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전 지출이 없다라고 하면은 소비가 줄어드는 게 확실해요. 확실하고 샌프란시스코 연준이나 이런 데서 계산하는 추세적인 그 저축 금액 상으로 계산을 하면은 잉여 초과 저축이 이제 9월에 마이너스로 들어갔습니다. 9월에 마이너스로 들어가서 여기 초과로 됐던 저축 다 사용했다라고서는 지금 얘기들이 아마 뉴스 플로우나 보시면 많이 나올 거예요. 근데 아시겠지만 2016년에서 19년 사이에 우리가 뭐 월급이 100만 원에서 200만 원 올라간다고서는 그거 맞춰서 저축액 100% 올리진 않잖아요. 그래서 저축액이라는 거는 보통 장기상에서는 평균 금액으로 저축을 하게 되고요. 평균 라인에 맞춰가지고 초과 저축을 계산해 보면은 지금 아직도 2조 달러 정도 남아있다가 됩니다. 그래서 한국 돈으로 한 뭐 아무리 작게 잡아도 2천조 원 정도 남아있는 건데, 그래서 초과 저축액만 가지고서 계산하기도 지금은 만만치는 않은 시점. 그래서 내년에 됐을 때 내년 초반에 소비가 진짜 엄청나게 빠질 것이냐라는 거에 대해서 확답을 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확답을 하기가 어렵다라는 거는 경기가 부서지진 않을 것이다라는 긍정적인 부분도 되지만, 어제 GDP에 대한 반응처럼 연준에서 그러면은 기준금리 인하나 아니면 동결에 대해서 그렇게 강하게 얘기할 만한 논리가 없다라는 것도 같이 됩니다. 그래서 경제에는 나쁘지 않은 얘기인데 주가나 자산 가격에는 별로 긍정적이지 않은 얘기가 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정도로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이번 주에 중국 위클리 백관일 연구원이 준비해준 자료를 통해서도 언급이 되었지만 이제 경제지표 예상치보다는 상회하게 나타나고 있는데도 이제 중국 증시의 반응이나 이런 부분들은 적은 상태이고요. 이제 펀드 플로우 상으로 봤을 때도 EM 차이나나 EM이나 차이나 모두 이제 좀 순유출세를 계속 유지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 원인으로 봤을 때는 아무래도 이제 계속 부양책은 하고 있기는 하지만 이제 그 지표에 대한 신뢰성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미국도 어쨌든 계속 그 긴축 정책 유지를 하고 있는데 반해서 이제 중국은 좀 반대 방향성을 보이고 있다 보니까 이제 위안화 약세가 좀 우려가 되는 상황이고 외국인 투자 자금들도 마찬가지로 좀 계속 수급상으로 좀 악화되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인데요. 좀 공교롭게도 이런 부분 이렇게 나타나는 현상들이 또 비트코인의 상승세랑 엮이면서 일각에서 또 중국에서 유출된 자금이 이제 안전자산인 금이랑 같이 또 암호화폐 쪽으로 향할 가능성에 대해서 일각에서 좀 언급이 되고 또 이번 주에 한 20% 이상 올랐기 때문에 좀 같이 언급을 해봤습니다. 사실 이제 이 비트코인이 위험자산이냐 안전자산이냐 이거를 가지고서 좀 판단을 해봐야 되는 부분이 있기는 한데 이제 상관계수를 보면 그 시기마다 정말 상이하게 나타나서 이제 사실상 좀 안전자산으로 해석을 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이제 비트코인이랑 금이랑 상관계수를 봤을 때 최근에 좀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기는 했습니다만 이게 편차가 워낙 심해가지고 안전자산이다라고 판단하기엔 좀 무리가 있고, 나스닥이랑 상관계수가 오히려 평균치로 따졌을 때는 좀 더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뭐 평균치로 따졌을 때는 오히려 좀 위험자산에 가깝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뭐 단기적으로 이제 비트코인이 오르는 원인에 대해서는 이제 모멘텀이 있기는 합니다. 이제 비트코인만 놓고 봤을 때 이제 4년마다 도래하는 반감기가 내년 4월에 이제 도래하기 때문에 그 물량 확보 차원의 이제 매입 수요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뭐 블랙락을 비롯해서 운용사들이 이제 현물 비트코인 ETF 심사를 좀 앞두고 있어가지고 그 승인 이슈에 선행해서 이제 매집 수요가 좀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암호화폐 시장 전반의 회복이라기보다는 비트코인 좀 개별의 호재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제 그 비트코인 dominance라 그래서 암호화폐 시장 전체 시총에서 이제 비트코인이 차지하고 있는 비중이 이렇게 올라가는 거랑 이제 비트코인 가격 올라가고 있는 게 같은 그림을 보이고 있는 게 이제 그 부분을 설명하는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상입니다.
<clears throat> 2차전지.
네, SDI 실적 나왔습니다. 3분기 실적은 매출액 5.9조 원, 영업이익 4,960억 원으로 컨센서스에 부합했습니다. 중대형 전지 전반에 걸쳐서 메탈가 하락으로 인해서 ASP 하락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자동차 전지 같은 경우에는 헝가리 신규 공장 ramp-up이 완료가 됐고 P5 비중이 이제 지난 분기에 45%였는데 이번 분기 50%로 확대되면서 실적 성장세를 이어갔습니다. ESS 같은 경우에는 4분기에 이제 신제품이 출시될 영향인데 이 때문에 대기 수요가 발생하면서 이번 분기 매출은 전분기 대비 16% 감소했습니다. 전자재료는 전방산업 수요 정체는 지속됐지만 올레드 소재가 계절적 수요 증가하면서 매출 성장을 기록했습니다. 4분기 실적 같은 경우에는 매출액 6.1조 원, 영업이익 5,206억 원을 예상합니다. 자동차 전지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ASP 하락이 지속되겠지만 P5 비중이 추가적으로 확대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 주요 고객사향 수요가 견조하게 유지되고 있어서 실적 성장세를 이어갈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ESS 역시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번 분기에 이연된 수요가 실적으로 연결되면서 수익성 개선이 기대됩니다. 하지만 소형전지는 리비안형 원형전지 판매 확대가 지속됨에도 불구하고 전동공구 수요 둔화 영향이 좀 크게 작용하면서 전분기 대비 감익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투자 의견 buy는 유지합니다만 목표 주가를 68만 원으로 기존 대비 22% 하향합니다. 일단 글로벌 전기차 판매가 예상 대비 부진한 모습을 보이면서 내년 전기차 시장 성장세에 대한 의심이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현재 주가는 12개월 forward PER 14배, PBR 1.5배로 역사적 밴드 최하단 수준이며 EV 수요 둔화에 대한 우려를 이미 충분히 반영했다고 판단합니다. 저평가가 심각한 상황이고 이제 SDI 같은 경우에는 타사 대비해서 프리미엄 모델 비중이 높고 P5 판매 확대라든지 내년에 P6 출시 등 지속적인 수익성 개선이 기대되기 때문에 투자 의견 buy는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DL이앤씨?
DL이앤씨 hold 종목이고요. 뭐 실적 나왔고 컨센서스에 부합하는 실적 나오긴 했는데 컨센서스 자체가 눈높이가 지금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고, 일단 DL이앤씨가 이제 peer 대비해서 올해 이제 분양이 많이 부진합니다. 보통 이 회사가 연결 기준으로 한 1년에 2만 세대 정도의 아파트를 분양을 하는데 지금 3분기 누계 기준으로 2,000세대 분양에 지금 그친 상태고, 뭐 4분기에 이제 catch up 하겠다고는 하지만 뭐 달성 여부가 조금 이제 모호하다 보니까 아마 이제 주택 쪽의 매출 감익이 이제 크게 나타날 가능성이 높고, 이제 좋은 부분은 이 플랜트라고 하는 저희가 이게 해외 수주는 아니고요. 이제 국내 플랜트 수주를 좀 많이 해서 그쪽에서 이제 실적이 어느 정도 make up 될 수 있다라는 측면에서는 펀드 자체는 뭐 그냥 뭐 나쁘지는 않은 그런 단계라고는 보여지는데, 일단은 어떻게 보면은 국내 그리고 주택 oriented 종목이다 보니까 지금 이제 valuation PBR 0.3배고요. 여기서 이제 추가로 어떤 주가 upside 모멘텀을 찾기가 이제 매우 어려운 단계다. 그래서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최근에 자사주 장내 매입을 하면서 주가가 이제 바닥보다 조금 이렇게 올라와 있는 단계인데, 이 올라온 주가가 이제 0.3배 정도는 되다 보니까 저희 주택주 평균이 딱 0.3배 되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rock bottom이다라고는 이제 이해는 되는데 이제 여기서 뭐 value를 더 줘야 되냐에 대해서는 조금 회의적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삼성전기?
예, 삼성전기 실적 나왔습니다. 매출은 좀 부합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수익이 좀 크게 하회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매출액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요 신제품 출시로 인해 가지고 계절적 수요가 확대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동률도 점진적으로 계속 연초부터 3분기까지 회복이 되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중요한 거는 이제 출하량은 증가를 하고 있는데 수요가 그렇게 긍정적이진 않았습니다. 그로 인해서 일본 업체를 비롯해서 삼성전기도 마찬가지로 출하량을 늘리는 가운데에서 가격 경쟁이 좀 심화된 부분들이 좀 있어요. 근데 삼성전기가 상대적으로 수익성이 약화되는 원인에는 아무래도 엔화 약세가 원화 대비해서 더 크게 작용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삼성전기 수익성이 기존 추정치 10% 정도 수준까지 좀 가이던스가 하향됐음에도 불구하고 실적은 더 좋지 않은 모습으로 좀 떨어졌다. 이런 부분들 때문에 어제 굉장히 좀 센티가 좀 안 좋게 작용이 된 부분 포함해서 주가 역시 좀 급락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었는데요. 한 13% 정도 하락을 했고요.
이런 부분들이 그러면은 4분기에는 어떻게 작용을 할 거냐? 4분기도 피해갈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지금 뭐 중화권 스마트폰 늘어나고 있다라고 하지만 사실 총량 자체는 크게 변화가 없어요. 왜냐하면 중국만 바라봐야 될 게 아니라 사실 중국 스마트폰 업체들은 중국 외에 타 신흥국으로도 수출량이 많은데 중국에서 안 팔리면 그 폰을 신흥국으로 밀어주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었거든요. 올해 내내. 그러한 부분들이 부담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4분기에는 사실 가동률 조정도 지금 불가피할 것으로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QOQ 대비 한 마이너스 8% 정도 매출액이 빠질 거고요. 다만 이제 YOY 대비해서는 전년 4분기가 가장 최저점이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때 대비해서는 사실 좀 YOY 기준으로는 성장하는 모습은 기대를 할 수가 있다. 결과적으로 이제 2024년의 어떤 사업 고도화 성과가 중요한데 뭐 flip chip BGA라든지 아니면 MLCC 부분에서 이제 IT 쪽 부분이 아닌 그 powertrain 이쪽 부분의 어떤 침투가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에 따라서 실적이 좀 갈릴 것 같은데 YOY 기준으로는 24년이 성장을 할 것이라고 좀 판단을 내리고 있습니다. 전일 이제 주가 낙폭은 결과적으로 좀 가다했다라고 판단을 되고 있는데 전방산업의 업황은 일단 바닥은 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적 기대감은 올해 대비 내년은 이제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단기 실적 기대감은 지금은 낮춰야 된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투자 의견 buy, 목표 주가 18만 원을 유지를 합니다.
네, 금융.
네, 은행들 실적 발표가 이번 주에 하고 있고 오늘까지 하면 이제 마무리가 되고요. Top pick은 저는 여전히 KB금융 안정적인 픽이 낫다는 생각이고, 은행권의 화두는 아무래도 이제 마진이 둔화가 되고 이제 건전성 지표들이 좀 안 좋아지고 이런 흐름이 내년까지 이어질 건데, 그래도 시장이 불안할 때 실적이 뭐 크게 훼손되지는 않고 또 연말에 배당 이슈가 있기 때문에 지금 사두면 뭐 하이 싱글 정도의 배당을 기대할 수 있다라는 게 뭐 최근에 그래도 시장 대비 성과가 조금 양호한 배경이고요. 실적 자체는 공통적으로 뭐 컨센이랑 비슷한 수준이고 YOY로 크게 이제 증가하지는 않는데 3분기는 이제 크게 비용이 안 들어가니까 2분기 대비로는 조금 늘어나기도 하고, 그런데 4분기에는 반대로 이익 규모가 많이 줄어들게 돼서 연간으로는 뭐 작년하고 비슷한 정도의 수준, 그다음에 DPS도 작년하고 비슷한 정도의 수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지방은행들 같은 경우는 조금 건전성이 많이 안 좋기 때문에 저는 좀 이제 보수적으로 보고 있고요.
우리금융 같은 데는 이제 그 예보 지분에 대한 이제 overhang 이슈가 일단락이 되고 또 그리고 이제 그 다른 자회사들이 없어서 이제 M&A 같은 이슈가 조금 남아 있는 게 포인트긴 한데 저는 조금 안정적인 선택인 KB가 낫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또 NH가 어제 또 실적을 발표를 해서 증권사들 중에서 처음으로 실적이 발표가 됐는데 불황의 이제 여파를 그대로 보여주는 조금 부진한 실적이고 1, 2분기 1,800억 정도 기록을 하다가 1,000억을 기록을 했고요. 컨센은 1,100억 정도였으니까 조금 하회한 거고 금리가 튀어서 운용이익이 계속 부진했었고 IB 쪽이 뭐 이제 모든 회사들이 그렇지만 신규 딜이 지금 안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실적이 감소하면서 전체적인 어닝이 악화가 됐는데 4분기에도 뭐 크게 이익 규모가 많이 늘어나긴 어렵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장에 뭐 안 좋은 상황을 그대로 반영하고 있고, 근데 NH도 배당만 놓고 봤을 때는 뭐 한 7% 8% 정도 가까이 나오는 이제 고배당이거든요. 그래서 증권주 중에서는 이제 삼성하고 NH를 저는 계속 선호해서 이렇게 의견을 제시드립니다. 이상입니다.
네, 모닝미팅 마치겠습니다.